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는 갈릴레아 호숫가로 가셨다. 그리고 산에 오르시어 거기에 자리를 잡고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다리 저는 이들과 눈먼 이들과 다른 불구자들과 말 못하는 이들, 그리고 또 다른 많은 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왔다. 그들을 그분 발치에 데려다 놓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고쳐주셨다. 그리하여 말 못하는 이들이 말을 하고 불구자들이 온전해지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눈먼 이들이 보게 되자 군중이 이를 보고 놀라 이스라엘의 하느님을 찬양하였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가까이 불러 이르셨다. 저 군중이 가엾구나. 벌써 사흘 동안이나 내 곁에 머물렀는데 먹을 것이 없으니 말이다. 길에서 쓰러질지도 모르니 그들을 굶겨서 돌려보내고 싶지 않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이 광야에서 이렇게 많은 군중을 배불리 먹일 만한 빵을 어디서 구하겠습니까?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너희에게 빵이 몇 개나 있느냐 하시자 그들이 일곱 개가 있고 물고기도 조금 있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예수님께서는 군중에게 땅에 앉으라고 분부하셨다. 그리고 빵 일곱 개와 물고기들을 손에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군중에게 나누어 주었다. 사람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그리고 남은 조각을 모았더니 일곱 바구니에 가득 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기적을 보여줍니다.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기에 그에 맞춰 말씀을 구조상 전반부와 후반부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전반부에 볼 수 있는 기적은 예수님의 치유 기적입니다.
복음의 표현에 따르면 예수님의 치유, 치유 기적으로 말 못하는 이들이 말을 하고 불구자들이 온전해지고 다리 저는 이들이 제대로 걸으며 눈먼 이들이 보게 됐습니다. 후반부에 볼 수 있는 기적은 빵의 기적입니다. 복음이 전하는 바에 따르면 예수님께서는 빵 일곱 개와 물고기들로 사흘 동안이나 곁에 머물러 있던 군중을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오늘 복음은 십오 장, 마태복음 십오 장 삼십칠 절에서까지 이 말씀이어서 나오지 않지만 삼십팔 절을 이어서 보면 이때 먹은 사람은 여자들과 아이들을 제외하고 남자만 사천 명이었다고 합니다. 많은 병자를 고쳐주었던 치유 기적과 군중을 배불리 먹이시는 빵의 기적을 보며 생각했습니다. 주님께서는 뭔가 결핍되어 있는 것을 채워주시는 은총의 주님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요, 저는 예수님께서 일으키신 치유 기적과 빵의 기적을 보며 주님께서는 결핍되어 있는 무언가를 채워주시는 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육체적으로 결핍됐기에 그것을 채워 정상으로 만드시고 영적으로 결핍됐기에 그것을 채워 영적 성장으로 이끄신 주님을 묵상한 겁니다. 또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내 안에 무엇이 부족하여 결핍되어 있는지도 묵상했습니다. 그리하여 결핍되어 있는데 결핍되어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건 아닌지, 결핍됐는데 이를 알면서도 채울 생각이 없는 건 아닌지, 결핍된 걸 알고 채워 넣는데 세속적인 것들로 채워 넣고 있지는 않은지, 주님께서 주시는 은총으로 이 내면을 잘 채워 넣고 있는지 생각해 봅니다. 개인적으로 최근 이천이십오 년도 이 사목 계획을 생각하면서 이 따뜻한 마음의 시선을 보내고 있음입니다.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이 희망의 희년이기에 거기에 골몰하다가 떠올렸던 심상입니다. 오늘 우리네 신앙생활에서 무엇을 서로 나누어야 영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을까 하는 생각에서 비롯된 겁니다.
생각건대 어쩌면 완전히는 아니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면의 따뜻한 마음이 점점 식어 결핍되어 가고 있기에 떠올리게 됐던 건 아닐까 합니다. 그리하여 따뜻하지 않아서 상대를 차가운 시선으로 바라보고 때로는 따뜻함을 넘어서 격렬하게 분노하고 따뜻함을, 따스함을 잊은 것처럼 온정 없이 관계 맺는 일상을 보내는 겁니다. 암튼 치유 기적과 빵의 기적으로 군중의 영육을 채우시는 예수님에게서 따뜻한 마음을 느낍니다. 그 따뜻한 마음은 군중을 두고 가엾다고 하신 것에서 비롯된 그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러한 맥락에서 말씀드립니다만 끊임없이 샘솟는 샘물처럼 따뜻한 마음이 교우님들 내면을 채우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말씀, 생명의 양식, 성령으로 내면을 채우십시오. 그렇게 하여 무엇이 결핍돼 있든지 상관없이 거기에서 나오는, 거기에서 오는 따스한 온기가 교우님들 내면에 자리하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쪼록 말씀과 성령 안에서 희망을 향해 걸어가십시오. 부디 희망의 하느님께서 교우님들이 걷는 신앙의 여정을 주님 은총으로 또 따뜻한 마음으로 채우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청하며 기도드립니다.